그런데 제가 쉽게 설명해서 그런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주인공이라, 공의 세계 주인공이라는 공 단어가 이렇게 돼요. 이거 지금 이게 이제 중요해요. 지금 이게 중요해요. 공에 내가 있고 세계에 내가 있어요. 대부분 숙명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운명과 숙명을 대부분 사람들은 숙명이라고요. 자기를 보는 공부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자기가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주인공이 돼서, 야, 우승택, 너 요즘 힘들지? 그래도 신통하다. 잘하네. 그래서 야, 우승택, 너 골칫거리 생겼네. 너 그거 잘하네. 아우, 야, 우승택, 너 담배 피우고 싶어? 그래, 담배 피고 와. 하고 싶은 거 해. 아, 졸려? 아, 자, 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되지 하고, 몸 가진 자기를 제3자가 돼서 자기가 주인공이 돼서 대화를 많이 하는 거예요. 마음속 대화를 해도 되고 실제로 대화해도 돼. 어떻게 하는 건지 이거 다 이해가 되시죠? 야, 너 아까 잘 참더라. 잘 참더라. 야, 근데 그러면은 우리 왜 거울 명상 같은 거 하면 나오잖아요. 그 거울 명상 하는 거, 거울 보고 속상한 얘기, 억눌렸던 얘기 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게 자기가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얘기해. 자기가 주인공이 많이 자기가 주인공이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마치 제가 그렇게 된 것처럼 얘기해서 죄송해요. 자기가 계속 주인공이 되잖아요. 옛날에는 신분제가 있었잖아요. 쌍놈, 양반, 뭐 이렇게 똥 푸는 사람들이 어떻게 신분을 바꿀 수가 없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자기가 뭐 어디 치받고 갈 수가 없잖아요. 윗사람한테. 월급쟁이 하면서도 마찬가지고. 야, 그래. 힘들지? 아유. 어? 어제 잘 참던데 뭐. 지금도 잘하네. 이러면서 자기를 계속 그렇게 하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 몸, 저 같으면 1959년 기해생을 제3자 다루듯이 하면서 자기가 주인공이 돼서 하잖아요. 어느 순간 도인이 돼버려요. 다 보여. 다른 사람 운명도 보이고 미래도 보이고 다 보여. 그래가지고 그 스님은 저기 클린턴 르윈스키 사건 났을 때 당신 내가 보니까 임기 다 채우고 나가. 사표 쓰지 마. 이런 소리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자기가 주인공으로 살면서 그러니까 자기 제3자, 자기를 이렇게 등 두들겨주고 이렇게 잘했어, 잘했어. 아, 졸리면 자. 술 먹고 싶으면 술 먹어. 근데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돼.
너도 알잖아. 너 내가 보니까 너 담배 많이 피우면 그날 기침 많이 하고 아침에 가래 많이 끓던데. 이렇게 자기랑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대화하는 주체가 이게 기도처럼 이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게 능력이 늘어나요. 이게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저기 큰 스님 된 사람들 많아요. 신분제 사회에서. 쌍놈인데 큰 도인이 돼갖고 나중에 양반하고 왕한테 대접받는 사람들이 전부 이 방법을 쓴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자기가. 주인한테 못 대드는 거는 둘째치고 주인집 애들한테도 대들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이게 숙명은 과거지사, 이미 업에 의해서 정해졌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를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래 쉬어, 그래 오늘은 많이 자, 아이고 너 오늘 일찍 일어났구나, 뭐 이렇게 자기가 주인공이 돼서 다루는 법이 이게 숙명이에요. 숙명은 이렇게 다루는 거예요. 운명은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제가 이거 설명하면서 할 건데, 이거는 그래도 자기 희망이 있잖아. 자기 미래가 있잖아요. 그거를 상을 만들어 두고 그걸 주인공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 원래 이 데이비드 봄 이 사람은 기존에 닐스 보어나 이런 사람들이 한 양자역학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한 사람이에요. 같은 양자역학을 한 거지만, 아니 원인과 결과가 있는데 관찰할 때마다 바뀐다고 그러면은 그게 공식으로는 나오지만 그게 말이 되냐. 그러면서 의문을 품었던 사람이 이 데이비드 봄이고, 제가 금강삼매경 강의할 때 이 사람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 생각하지 말고 맡겨. 주인공한테 맡기고 미래는 맡기고 just do it. 나이키 광고처럼 그냥 현재 과거 미래 없이 현재 있는 것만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열심히 하는 거야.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열심히 하다 보면 길이 열려. 운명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당면지사. 아까 숙명은 과거지사. 대부분 전생업대로 식은 밥 먹으면서 사는데 내가 따순 밥 먹고 살겠다라는 사람이 이거 하는 거예요. 주인공한테 맡기는 거예요. 당면지사. 왜 그렇게 되냐면 이제 동시성의, 물리학적으로 동시성의 원칙이고 데이비드 봄의 양자역학인데, 이게 우리 뇌는 어떤 우리의 희망이나 소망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존재에 반응하기 때문에 뭐 primal brain, 여기는 rational brain, 여기서 rational brain에서 이제 전두엽에서 우리가 어떤 자기의 미래의 상, 내가 뭐 사람 학교를 짓겠다, 일체 사람들을 제도하겠다, 내 눈앞에 나타난 사람들을, 이게 다 rational. 여기 송과체 있는 데서는 primal, 이게 다 이렇게 되면서 과거, 현재, 미래가 사실은 없다라는 것을 이제 없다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됐기 때문에 아, 육체의 나로 살 때는 과거, 현재, 미래가 있죠. 그런데 공의 나의 입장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없잖아요. 그래서 just do it. 단지 할 뿐. 찰나 찰나 그냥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닥치는 거 할 뿐. 이게 운명을 주인공한테 맡긴다는 건데, 그냥 주인공한테 맡긴다고 그러면은 너무 좀 무당스럽잖아요. 한 20년 전부터 저도 그랬지만 그 공은 공이 다르다는 거예요. 공의 나, 공의 나라는 거예요. 아까 이 주인공이라 그러니까 무슨 저기 드라마 주인공처럼 그 공이 아니고 그런 의미예요. 공의 세계 주인이라 이 소리예요. 이것을 데이비드 봄의 창의성을 보게 되면, 자, 이거 이제 한번 뭐 다시 한번 보자고요. 제가 이번 추석 연휴 때 이거 회원님들이 이거 다 이런 짓을 왜 하는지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대로예요. 이제 자기는 그대로고, 처음에는 이 사람이 이제 이 사람한테 기운이 막 가죠. 아, 당연히 어떤 사람이 새로운 삶의 목적이 생기거나, 아, 맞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이제는 이렇게 해야지라고 했을 때 상이 확 밝아지게 돼 있죠. 당연히.
밝아지면 이제 기운이 몰리고, 기운이 몰리고 이제 사람들이 기운이 뭐 처음에는 건강이 좋아져, 얼굴 상이 밝아지, 건강이 좋아지거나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애들도 예뻐하고 주변 사람들도 사람들이 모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에너지가 오죠. 그리고 에너지가 뭉태기로 이제 수레로 들어오죠. 그 다음에 돈 위에 올라앉죠. 돈 위에 올라앉아서 다시 여기서 빛이 나와서 사람들한테 그거를 아까 수선리 만물 이 부쟁 만물을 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도 다 물건이고 동물도 물건이고 자연도 물건이고 사회도 물건이고 만물을 다 이롭게 하면서 그냥 한다. 그래도 이 사람은 변함이 없잖아요. 이게 스토리텔링이 돼야지 이게 자기의 이 rational brain에서 5분을 머물 수 있고 10분을 머물 수 있지. 안 그러면 똑같은 거 몇 번 보다 보면 그 다음엔 이게 안 돼요. 스토리텔링이 돼야 돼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여기 밑에 있는 내 자기 아들을 집어넣어줘도 좋고 아프리카 애들을 집어넣어도 좋고 아무튼 자기가 자기한테 무엇인가 기대하는 사람들을 다 이제 여기다가 넣으면 좋죠. 그 사람들한테 다 회향할 거니까. 그렇게 자기가 뇌라는 거는 그렇게 생각하면 뇌라는 건 그렇게 생각하면 그런 일을 하니까 예, 그렇게 돼 있는 거죠. 단지 자기 일을 하면서 이제 그러는 거죠. 저런 짓을 왜 하느냐 그럼. 그거를 설명한 사람이 데이비드 봄이에요. 그래서 이 데이비드 봄이 제가 금강삼매경 할 때 얘기했지만 이 사람 얘기를 한 거죠. 이 사람이 얘기한 거, 불가능했던 것이 가능해지는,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는, 안 되는 줄 알았던지 되는 하는 그런 스칼라 포텐셜 같은 거를 이 사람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양자역학을 공부하면서 이 사람 걸 보니까. 그런데 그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면 파동이잖아요. 이 돈이 떨어지는 것도 다 파동이고 사람이 박수 치는 것도 파동이고 사람들이 와와 하는 것도 파동이잖아요. 이 사람이 파동과 입자인데 이게 이 파동이 입자로 되는 과정이 그 이중 슬릿이나 이런 거, 이중 슬릿에 문제가 있다. 관찰하면은 입자가 되고 관찰을 안 하면 파동이 되고 근데 그게 우연처럼 보이는 게 사실은 우연처럼 보이는 게 필연인데 동시성 원칙에 의해서 지금 여기서 어떤 상을, 전두엽에서 어떤 상을 만드는 거는 이 사람이 없는 걸 만드는 게 아니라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전생에서부터 원래 이런 거를 갖도록 예약돼 있는 사람만이 이런 걸 하는 거지, 인연이 없으면은 이런 짓을 하지도 않는다. 그게 다 필연처럼, 우연처럼 보이지만 필연이고, 이런 거를 동시성이라고 그러고 이것을 숨겨진 질서라고 한다. 이게 데이비드 봄이 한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 이 양반 결론. 양자역학은 측정한 것과 관찰한 결과만을 언급한다. 측정이 달라지고 다른 관찰을 하면 다른 결과가 나온다. 오케이, 인정한다. 그런데 원인과 결과 사이에는 접힘, enfoldment가 있다. 비유하면 홀로그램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요게 원인과 결과 사이에 이게 결과가 이미 이렇게 되도록 이 사람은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접혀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펴지질 않았다는 거예요. 이 데이비드 봄이라는 사람이. 이 창의성을, 그래서 이제 저희 부산교육대 교수가 이제 이 책을 써서 데이비드 봄 얘기와 인터뷰한 거를 내놓은 거예요. 이게 뭔 소리냐? 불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점이 뭐냐? 힌두교, 자이나교, 뭐 기독교, 뭐 다 좋아. 인과, 이건 다 학교 선생님, 엄마, 뭐 아버지, 뭐 다 얘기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 나고, 불교도 그렇게 얘기해. 다 얘기해. 인과법을 얘기하잖아요. 데이비드 봄이 똑같은 소리 해요. 아니다. 불교 인과법이 있는데 여기에 이 인과, 그러면 여기 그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데 원인은 그러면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요 창조주 하느님이 하느님이 너를 시험하려고 만드셨다, 이런 식으로 되고, 힌두교에서도 다 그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데이비드 봄은 아니다. 육신의 기준으로, 물질의 입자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인과 과가 있는 거지, 파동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것도 연이다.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뭐예요? 부처님이 뭐 연기설을 깨달았다면서요. 그 양반이. 이게 연이 조건 연기와 중중무진 연기인데, 이 조건으로 가게 되면 이쪽으로 중중무진 연기가 생기게 되고, 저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중중무진 연기가 생기게 되는 게 여기서 연이 일로 갈지 일로 갈지를 세계 나의 기준으로 정하면 숙명대로 가는 것이고, 세계 나의 기준이 아닌 공의 나의 기준으로. 그러면 세계 나의 기준과 공의 나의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 계산을 해서 이 계산의 최종 이익자가 나로 생각하면 세계 나로 가는 거고, 계산의 이익자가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로 가는 거면 공의 나로 가는 거예요. 계산은 하지. 계산 안 하면 등신이지. 근데 자기 계산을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될 것 같지만 끄트머리 가서 정해진 길만 가. 그런데 계산은 하지만 계산 접고 가면 공의 나로 간다라는 거죠. 이 얘기를 한 사람이 데이비드 봄이에요. 이 얘기를 한 사람이 데이비드 봄이에요. 그래서 운명과 숙명은 사실은 다 사람들은 식은 밥 먹고 산다. 지난 세상에 정해진, 지난 세상에 지은 복과 다 식은 밥 먹고 산다. 99.99%가. 그래서 운명과 숙명 따질 필요도 없다. 모조리 숙명이다. 그냥 받아들이면서 살면 된다. 근데 그걸 벗어나려면 자기가 자기를 제3자가 돼서 칭찬하고 끌고 가고 잘하고 해서 공의 나를 분리해서 공의 나가 힘이 생기게 하는 득력을 하게 된다. 그러면 공부해서 명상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은 뭐냐? 그 사람들은 운명이 아니라, 숙명이 아니라 운명이에요. 순간순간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운명이냐 숙명이냐라고 하는 거는 20년간 고민해 보니까 말장난에 불과해요. 이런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100% 운명을 운명처럼 다스리면 되는 거고, 이런 공부 안 하는 사람은 100% 숙명처럼 다스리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번 추석 연휴 때 이거를 이제 좀 자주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각색을 해서 자기 있는 것도 하고, 이제 이거를 이제 기본으로 해서 눈을 뜨나 이렇게 쭉 이제 하실 수 있고, 자기가 또 넣고 싶은 걸 넣으면 되는데, 이거 봐보세요. 메타버스죠?
부산의 고등학교 학생들 작품인데 요즘 이제 전시회 같은 걸 못하니까 이렇게 메타버스 세계로 이제 전시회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도 이제 윤혜영 화백과 김현실 화백이 <laughs> 계시기 때문에 야, 그분들 작품들도 이렇게 메타버스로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아까 그 돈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만약에 메타버스로 만들 수 있으면 훨씬 더 여기서 이 rational brain이 전두엽이 활성화돼서 데이비드 봄이 얘기하는 접혀 있는, 결과는 정해져 있지만 지금 접혀 있는 상태인 enfoldment 상태에 있는 것을 빨리 펼쳐지게 하는 방법일 수도 있겠다. 이 메타버스가. 근데 좀 시간이 들고 돈이 들겠지만 똘똘한 친구들을 만들어서 한번 이거를 좀 시켜볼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